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이십니다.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어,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도행전 강해 마흔일곱 번째 시간, 인류의 소망인 그리스도 덕분이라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천신만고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보너스가 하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지난 수고를 보상이라도 받던 말입니다. 감옥에서의 자유였습니다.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바로 이처럼 감옥에서의 자유를 보너스로 받은 것입니다. 이 보너스는 바울에게 맡겨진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명 덕분에 감옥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아이러니하지만 말입니다. 물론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는 무슨 감옥인데 라고 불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원래 계속해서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이 사명 때문에 자유가 제한됐고 죄수가 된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바울은 충분히 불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를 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바울의 말은 이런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그는 이 현실에 대해 원망이 아닌 감사를 했습니다. 더욱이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우리는 그가 감사를 넘어 영광으로 해석한 이 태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스라엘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는 파국을 맞자 당연히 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 강대국일 때는 넘보지 못하던 주변 국가들이 국경을 넘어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분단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앗수르의 침략으로 먼저 멸망하고 그 후 백삼십오 년 뒤에 남이스라엘인 유다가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무렵 바벨론 제국의 침략으로 멸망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제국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 앗수르 제국은 신바벨론 제국에 의하여 정복되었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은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왕 느고를 대패시키고 그 여세를 몰아 사 차에 걸쳐서 유다를 침공함으로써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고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리하여 북왕국 이스라엘의 포로들과 남왕국 유다의 포로들은 바벨론 제국 안에서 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들에게는 하나의 소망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소망이었습니다. 특히 이 소망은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었는데 이 메시아를 통해 회복과 통일이 이루어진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은 일 차에서 삼 차에 걸쳐 진행된 포로 귀환을 통해 이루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삼백삼십이 년 알렉산더의 침공으로 이스라엘은 다시 로마 제국에 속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하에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성육신하시고 바울이 이 사도행전의 절반 이상을 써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에 다시 나라를 잃은 이스라엘이 꿈꾸는 것은 그렇다면 무엇이었겠습니까? 국가의 회복, 민족의 회복이었습니다. 이를 또다시 구원자 메시아가 와서 이루어 주셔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을까요? 아직 안 왔을까요? 왔습니다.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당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사명이 주어졌던 것이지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 그리고 이방 지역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에 도착한 바울이 제일 먼저 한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을 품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미 구원자 메시아를 만난 선배로서 세계 정치 한복판인 로마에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실은 이 일을 위해서 온 것이니까요. 로마에 도착해서 서둘러 안정을 취하고는 도착 삼 일 만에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 즉 지도자들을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그들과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까지만 정리하면 복음을 전하기 위한 안면특이를 했던 것입니다. 매우 전략적이었습니다. 호감을 높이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것이 필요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훌륭한 심리적 접근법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런 심리적 접근으로서의 전략을 배워야 합니다. 막무가내로 복음을 내놓는 것보다 친숙한 사이가 된 뒤 내놓는 것이 심리적으로 유리합니다. 더욱이 상대가 무례함을 느끼지 않게 되니 거부감이 줄어들 것입니다. 시대적으로도 이러한 관계전도가 유용합니다. 바울은 사실 유대 지도자를 불러들일 만한 권력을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아, 죄스러운 사람이 무슨 권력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유대 지도자들을 불러 모을 수 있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두 가지 면에서 신기하지 않습니다. 첫째, 바울에 대한 소문이 이미 로마의 유대 사회에 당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바울이라는 인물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로마에 오기까지 바울을 제교하려고 수차례 계획을 세우고 정치적으로 분위기를 띄웠지만 번번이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로마행 배를 타고도 생사를 오가는 풍랑을 수도 없이 만났기에 이들을 기다리던 로마에서조차 이들의 도착을 포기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적과 같이 결국 로마에 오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바울을 만나고 싶은 것은 당연한 심리일 것입니다. 그런 차에 바울의 초대가 있었으니 냉큼 모였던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들의 입장에서 이런 기적의 사나이 바울을 만나는 것은 신기한 일이었겠지만 이들을 모일 수 있게 한 것은 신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기하는 사람이 오게 마련이지요. 둘째, 바울의 사명 기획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시기에 이 모임을 기획하셨습니다. 로마로 가야 하는 바울을 기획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일정에 개입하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지도자뿐만 아니라 로마 황제도 오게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조차도 성육신으로 소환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은 신기하지만 당연히 진행되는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해석이어야 합니다. 이 본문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바울의 초대의 말을 들은 유대 지도자들의 반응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이들은 바울에 대한 소문은 들었지만 유대 공동체로부터 공식적인 문서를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바울에 대해 악평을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단지 기독교가 곳곳에서 반대를 받는 종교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다시 만나 이 종교에 대해 듣는 일정을 약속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추론컨대 어쩌면 반대에 부딪히는 이런 종교가 궁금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에 대해서는 궁금했을 것입니다. 혹은 어쩌면 반대를 받는 이런 종교의 열심인 바울이 궁금해서 이 종교도 궁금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유가 어떻든 바울과 이들 사이는 소통이 진행됐습니다. 만나기로 했고 복음을 들어보기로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도해라. 바울처럼 초대하고 복음을 전해라. 바울처럼 관계를 통해 주님을 전해라. 교회여 일어나라. 그리스도의 소망인 너희여 전하라. 너희는 내 덕에 살고 나는 너희 덕에 영광을 받자. 그렇습니다. 이것이 본문이 들려주시는 거룩한 이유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내게 삶의 이유와 소망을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덕분에 주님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들의 유일한 소망이신 주님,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함께 하신 은혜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은혜만 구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수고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담대함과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